네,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, 롤크리너TV입니다. 오늘은 이제 가공 이후에 인챈트도 하고 많이는 못 모았었지만 강화도 조금 올리고 하면서 이제 조금 조금씩 하고 있는데 제련 이벤트로 이제 제련 존나 안 오르네. 이벤트로 제련 상자들이 좀 모여가지고 그걸로 제련을 좀 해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제련하고 있는 건 한 손은 멈췄고 양손 같은 경우에도 무기는 안 하고 있고 흰템 파템 8강씩 다 했는데 뭘 제련하냐 하는데 일단 모피어스를 조금씩 제련하고 있어요. 이게 발키리를 쓸 때도 계속 넘겨서 쓸 수 있기 때문에 모피어스를 좀 제련하고 있습니다. 근데 모피어스는 좀 약간 단점이 있죠. 수량이 많이 든다는 것과 실패하면 길드공헌이 쭉쭉 나가리 된다는 거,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일단은 좀 제련 상자 말고도 보호석 상자 같은 것도 많이 먹었거든요. 6강부터는 보호석 써서 하겠습니다. 이 보호석 안 쓰고 그냥 올리는 거나 떨어져서 복구하는, 그 보호석 안 써서 떨어져서 복구하는 비용이나 그냥 보호석 쓰는 거나 그게 그건 것 같아요. 계속 해보니까. 그래서 최대한 해볼게요. 나머지는 4강이기 때문에 떨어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. 3강으로. 그래서 이거 상자를 한 20개짜리 이거 하나 남겨놓고 나머지를 상자를 바꿀 필요 없이 일단은 제가 예전에 거래소에서 클릭을 한번 잘못해가지고 이거를 100몇십 개 샀어요.
이 뭔 개소리야!
이걸 100몇십 개 사는 바람에 190개나 남아있죠. 이걸로 일단 제련을 먼저 해보겠습니다. 일단 보호석 같은 게 거의 없기 때문에 보호석만 조금 바꿔가지고 제련을 좀 진행해 볼게요. 이게 방어구, 이거니까 보호석, 축복석, 이거 다 1레벨짜리만 필요할 테니까 보호석, 축석을 조금, 축석은 웬만하면 안 쓰고 보호석만 해가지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이거 상자가 보호석, 방어구로 해서 보호석을 써가지고 보호석만 다 바꿀게요. 이 상자가 제련 관련된 상자가 은근히 많네요. 축석, 이건 축석밖에 못 바꾸니까 이건 또 축석으로 바꿀게요. 이거 말고는 뭐 상자가 보호석 축석 상자는 없는 것 같네요. 되게 많아 보였는데 요거밖에 안 된다는 거. 진짜 그러네요. 그냥 툭 봤을 땐 진짜 많아 보였는데 이게 다인 것 같네요. 이것도 그냥 상자고, 네, 이게 다인 것 같고, 보호석 축석은 조금 사더라도 진행을 해볼게요. 왜냐면 이제 퀘스트 뭐 수정 쓰는 거, 수정을 하도 안 써가지고 이런 거 맞춰야 되는 퀘스트가 있어서 그런 것도 진행을 하면서 할 생각이어가지고 그렇게 해볼게요. 일단 뭐 상자나 뭐 이런 게 좀 없네요. 이게 진짜 다네요. 이게 진짜 다기 때문에 이걸로 해서 진행을 해볼게요. 이거 제련 가오 상자. 아, 이걸 다 쓴 거네요. 한 개씩밖에 안 들어있네요. 이걸 많이 바꿔가지고 많을 줄 알았는데. 일단은 이 채널로 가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축석은 빼고, 이게 보호석을 쓰냐 안 쓰냐에 따라서 이게 성공률이, 근데 성공률이 10%나 되네요. 5%인 줄 알았는데. 일단은 뭐 진행을 해볼게요. 4강 그냥 다 빼고, 5강, 4강은 일단 다 빼고 진행을 할게요. 그래야 25%나 돼. 아, 씨발, 부서지면 안 되는데. 이게 부서져 버리면 은근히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. 길드공헌이 들어갈 때도 많은데. 이 보면은 500, 거의 500 가까이 드는 것 같던데.
길드 상점에 있지 않았나? 540이나 들어가요. 그래서 제가 길드공헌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거 일단 그냥 진행해 볼게요. 길드공헌이 얼마나 있냐? 2개 이상 부서지면 이번 주 그냥 전망인 것 같은데, 그죠? 길드공헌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일단 하나 올렸잖아요. 이거 한번. 이거 축석, 이게 축석이 또 보호석은 이렇게 누르면 무조건 떨어지지만 축석은 얘가 이제 파괴질 때만 떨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아직 빠개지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떨어지질 않네요. 어이씨, 열심히 열심히 올렸는데 다시 떨어졌네. 아, 이것까지 부서져 버렸네요. 그럼 여기서 보호석 몇 개 필요하냐? 7개? 일단 7개를 사서, 보호석이 되게 비싸졌네. 7개를 사서 이거 한번 진행을 해보고, 일단 저거를 고치고, 하나도 못 올리진 않겠죠? 시발, 하나도 못 올릴 수도 있겠는데요. 길드공헌을 지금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요. 이거밖에 없어요. 퍼킹이네. 그냥 축석은 달 때도 있고 안 달 때도 있으니까 축석은 끼고 웬만하면 하겠습니다. 수정도 한 100만 수정은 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좀 진행을 해볼게요. 이것도 한 이렇게 바꾸면 길드공헌이 들어온단 말이죠. 그러면 이제 신발 V였죠? 신발 V 빼고는 다, 신발 V 빼고 다. 이게 또 이름도 잘 봐야 돼요. 숄, 코트.
숄, 코트, 코트, 숄. 이걸 고치고 요거 조금 진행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게 잘 오르면 좋은데 잘 안 오를 수도 있잖아요. 잘 안 오르면 아, 그냥 어쩔 수 없구나 라고 하고 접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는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요새 비싸져가지고, 혼돈의 광석 축복받은, 근데 제가 저걸 다 팔았거든요. 그래서 아마 없을 거예요. 만들어서 해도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하지만 아마 다 팔았을 겁니다. 혼돈의 보석을. 순수 혼돈을 사람들이 많이 사가지고 있긴 있네. 거의 다 팔았거든요. 그래서 좀 있긴 있으니까 요거 있는 거는 좀 만들어가지고 써볼게요. 이 만들 생각은 아예 안 했는데 좀 있네요. 혼돈도 좀 있고, 그래서 이거 조금 한 500개 정도만, 이것도 일자리가 필요한 거잖아요. 이것도 그냥 팔아버리면 되니까 만들어서 바로 오딘이 없다는 거. 일단은 보석은 빼고, 퍽. 이게 잘 훼손되진 않는데 잘 올라가지가 않네요. 이것도 없잖아요. 그래서 아까 안 깠잖아요. 이것도 이것도 어차피 재련을 하다 보면 많이 필요할 것 같으니까 많이 들잖아요 또. 씨발 잘못 갔어. 얘는 농축밖에 안 되네. 그냥 까고. 잘 보고 까도록 할게요. 이것도 또 많이 들어가잖아요. 이걸로 까놓고 나중에 또 어차피 악세도 노템으로 바꾸게 되는 날이 오면 또 쓸 일이 있으니까. 4 요럴 때 이거 한번 떨어지진 않네요. 보석을 안 쓰는데도. 한 번 더. 아, 씨발 떨어지네요. 5? 5까지는 가는데 6까지가 가기가 힘드네요. 4 이거 한 번 더 가볼까? 아, 이거 그게 아니라 이거구나. 힘들구만. 190개를 썼는데도 잘 안 되네 진짜로. 바꾸고 20개, 8개, 8개. 그리고 보호석을 요거 6강까지만 갔으면 좋겠는데. 6강 됐어요. 6강 이후부터는 무조건 보호석을 쓸 생각이거든요. 그러니까 보호석이 지금 재료는 있는데 오딘이 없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그냥 좀 기다렸다 만들고 안전빵으로 하고, 나머지는 이거 안 바꾸길 잘했다. 와, 씨, 이거 바꿀까 생각했었는데.
나머지는 천천히 좀 할게요. 막 너무 조급해하면 또 될 것도 안 되니까. 5 바로 그냥 연속으로 씨바 그냥 6까지 그냥, 아, 아니네. 5 바로 6까지 그냥 6까지 바로, 바로 7까지 그냥 분위기 타가지고 바로 7까지 분위기 타서 그냥
지랄하고 자빠졌네.
씨바 좆될 뻔. 그래서 이거 한번 썼어요. 축복의 돌이 떨어졌죠. 666은 만들었습니다. 이 666의 의미가 좀 있어요. 그래도 모피어스를 바꿨을 때 644였기 때문에 제련 각성 효과도 아예 못 봤었는데 666을 만들면 제련 각성 효과를 볼 수가 있거든요. 아마도 아닌가? 하도 안 본 지가 오래돼가지고. 6 두 개였네요. 7이 돼야 되네. 씨발. 7이 4개 돼야 되네. 하나는 7로 만들어야 되네요. 나 악세가 888이라고 생각했을 때 하나는 7로 만들어야 그 다음 제련을 받을 수가 있네요. 이거랑은 상관없이 제련 효과를 받고 있었네요. 1단계는. 하나, 무기도 6이거든요. 양손은. 그래서 하나는 무조건 7로 만들어야 되네. 그래서 요게 지금 666 된 것도 저는 만족하거든요. 어차피 666까지만 이지랄을 해놓으면 이때부터는 보호석 각오를 쓸 거니까. 그러니까 보호석 각오를 쓸 거니까 이걸로 오딘을 벌어가지고 만든 다음에 천천히 올려볼게요. 이거 888 찍어 놓으면 천천히라도 발키리도 쓸 수 있으니까 천천히 이렇게 좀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진행을 해보고 오딘하고 진행을 해가지고 빠르게 올려가지고 다시 재료를 수급해서 빠르게 올리는 걸 좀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. 지금 오딘이 없는 상태는 아니고 제련 상자 16개, 여기 8개, 이렇게 많진 않지만 몇 번 더 눌러볼 수 있는 상자들이 있고 하니까 오딘 벌고 수정을 조금 쓰더라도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. 이게 축석은 또, 이 개 족 같은 거 낚시해야 되는구나. 옛날에 얘 잡는 미끼도 좀 있을걸요? 탄사어 잡는 미끼도? 저 지금? 와, 이거 졸라 비싸졌네, 탄사어. 나 아니랬는데? 아, 탄사어 자체는 비싼 거고 이 탄사어를 잡는 그 미끼는 엄청 안 비쌌던 것 같은데 이 미끼가 좀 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저 탄사어 이 미끼가 바위버섯, 예전에 이 바위버섯을 옛날에 사가지고 낚시를 좀 해서 팔았던 기억이 좀 나는데, 바위버섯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. 이것도 옛날에 훨씬 쌌었는데 많이 비싸졌네요. 수량도 없고. 그러니까 이걸 낚시를 하던 뭘 하던 해서 좀 축석도 모자르면 좀 채우고, 보호석도 만들고 해가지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